아주 이렇게 귀족이고 꽤 많은 재산을 갖고 있는 사람이 다른 나라에 있는 친구에게 선물하고 싶었습니다. 그 친구는 많은 농사를 짓고 있었는데 꽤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그 농사를 짓고 있는 친구가 가보니까 농사 짓는 것이 보통 어렵고 힘든 것 아니거든요. 그래서 소를 몰고 이렇게 짐을 옮기고 또 나귀로 통하여서 여러 가지 통나무를 옮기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 친구가 그 친구를 생각할 때 너무 보면은 힘든 것 같아서 최근에 이 땅에 이 세상에 나온 어떤 여러 가지 발명품 중에 너무 이렇게 보면 인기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트럭이었습니다. 차를 한 대 그 고가의 장비를 친구에게 선물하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엄청난 건초더미를 소로 운반하는데 겨우 몇 개 운반하지 못하면서도 너무 힘들어하는 그 어떤 친구의 모습을 보면서 이 친구는 자기가 꽤 부자이고 귀족이고 또 많은 재산을 갖고 있다는 것을 친구에게 이렇게 자랑할 것이 아니라 도와줘야 되겠다는 생각에 트럭 한 대를 구입해서 갖다 주었습니다. 외국에까지 이렇게 트럭을 갖다 줄 정도면요, 운반료와 모든 것들을 생각할 때 엄청납니다. 우리 교회에서 만약에 캄보디아나 이곳에 보면은 저희 교회에서 사용하는 이렇게 봉고차, 승합차, 스타렉스를 한 대 2천만 원짜리를 구입해서 캄보디아 보내면은 캄보디아에 도착해서 이렇게 관세를 내고 사용할 때 되면 4천만 원이 넘습니다. 그만큼 외국에 보내줄 때까지는 굉장히 이렇게 어려운 과정을 이렇게 넘었어야 되는데 트럭을 그 어려운 어떤 모든 것들을 다 통과해서 친구에게 선물로 주었습니다. 선물로 받았던 친구는 이 트럭이 이때 당시에 처음 나왔던 물건이기 때문에 어떤 물건인지 몰라고 친구가 준 어떤 선물이니까 창고를 잘 지어서 그 트럭을 그 속에 보관했습니다. 또 이렇게 먼지가 많이 묻을까 봐 닦아내기도 하고 기름칠도 하고 그렇게 잘 보관했는데 사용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무슨 물건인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지나고 난 뒤에 선물한 그 친구가 찾아와 보니까 농사 지을 때 편하게 사용하라고 트럭을 선물했는데 창고를 잘 지은 다음에 그 속에 넣어둔 모습을 보고 안타까웠습니다. 친구야, 너무너무 힘들게 농사 짓는 것을 보고 쉽게 농사 지으라고 트럭을 선물했는데 이거 사용하지. 그래서 이 트럭에는 건초더미를 쌓는다면 엄청난 것을 한꺼번에 운반할 수 있어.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못하는 일들을 소 수십 마리가 하는 일들을 이 트럭 한 대가 할 수 있단다 하고 기름을 넣은 다음에 시동을 걸고 직접 보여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친구가 아하, 이런 데 쓸 수 있는 것이 트럭이었구나 라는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이 성전 안에 들어온 저와 여러분들은 성령님이 꼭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성령의 도움 없이는 우리가 지혜가 있다고 생각이 있다고 돈이 있다고 그리고 건강이 있다고 그렇게 자랑할 거 못됩니다.
오히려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질병은 무서운 것 아니고요, 지금 우리에게 속한 어떤 어려움들이나 괴로움이나 환난이나 마음속의 부담이나 억누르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는 문제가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기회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치 트럭 한 대가 수많은 일들을 감당해 내듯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함께하고 계신 그 성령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많은 일들을 사용하게 된다면 오히려 기쁨을 얻을 수 있고 수확을 얻을 수 있고 열매를 얻을 수 있고 많은 어떤 행복을 되찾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이 갖고 있는 것들이 좀 더 늘어나면 이 문제들이 해결될 줄 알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혜를 샀습니다. 지식을 샀습니다. 학벌을 샀습니다. 그런데 근심이 더 늘어났습니다. 성령 강림절이라는 이 절기를 우리는 지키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50일 동안 기다렸던 그 제자들에게 엄청난 사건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어느 날 갑자기 여러 지역에서 아프리카 지역이나 아니면 이집트 지역이나 저 위쪽에 있는 페르시아 지역, 러시아 쪽에 있는 여러 사람들도 찾아와서 함께 그 기도하는 모임 속에 10일 동안 계속 기도하는 어느 순간 갑자기 말이 달라지기 시작했고 그 수많은 어떤 행동들이 달라지기 시작한 내용들이 사도행전 1장과 2장에 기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직접 여러 사람들이 체험한 것을 직접 경험한 것들을 기록하였습니다. 그 경험한 것들을 기록한 내용들 가운데 보면은 알아들을 수 없는 수많은 말들이 하나의 말이 되었고 또 알아들을 수 없던 그 귀가 열려서 그 언어들을 다 알아들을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각자의 말, 각자의 나라의 말들이 하나의 말이 되는 것처럼 알아들을 수 있다는 이런 기적이 그들 가운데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들은 뭔가 사로잡혔고 뭔가 임재하여서 그들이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사로잡힘의 모습들을 가끔은 새벽 기도를 오다 보면 우리 교회 앞에 있는 이 교회 옆에 오피스텔이 있다 보니까 그 젊은이들이 밤새도록 뭘 하고 놀았는지를 이게 제 눈앞에 보여주는 그런 장면들이 가끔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한 여자 청년이 이제 날씨가 좀 따뜻해지니까 밤새 놀았나 봅니다. 그럼 저 전신줄을 붙잡고 막 씨름하고 있더라고요. 아주 취한 상태에서 엄마가 아빠가 보면 얼마나 마음 아플까라는 생각을 하고 새벽 기도를 올라오면서 저 사람도 어딘가 사로잡혀 있고 우리도 또한 어딘가 사로잡혀 있는데 건강한데 성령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복된 열매가 있지만 저렇게 살아간다면 안타까울 뿐일 텐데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거룩한 것에 사로잡힌 사람들, 이 사람들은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의 모습들은 거룩한 것에 사로잡혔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생각이 사로잡혀 있고요, 물질이 사로잡혀 있고요, 또한 그들의 마음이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흔들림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생각나기 시작하는 어떤 이들의 사로잡힘 속에 어떤 것이 생각났는지를 사도행전 1장과 2장에 그렇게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어느 날 이들은 거룩한 임재 속에 생각이 사로잡히기 시작하자 뭔가 기억나기 시작하는데 자기 자신들이 예수님을 배신하고 도망갔던 것들이 생각났습니다. 또 하나 생각나는 것이 비아 돌로로사라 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그 길을 걸어 올라갔을 때 주변에서 쭉 늘어서서 함께 비아냥거리고 욕하고 비방했던 것들이 생각나기 시작했습니다. 부끄럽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그래도 예수님을 좀 따르겠다고 마음을 작정했는데 비굴하게 저렇게 믿음이 없는 저 사람들과 함께 비아냥거리고 욕하고 비방했던 것들을 생각할 때 부끄럽기 짝이 없는 그들의 모습이 기억났다는 겁니다. 또 십자가에 달렸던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얼른 내려와 보라고 이렇게 외쳤던 자신들의 그 언어와 그 과거의 모습들이 생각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37절 말씀에 보면 마음에 찔려 찔려 어찌할꼬라는 표현을 합니다. 마음에 찔렸습니다. 생각나기 시작하자 그들은 마음에 찔렸고 어찌할꼬, 내가 이렇게 부끄러운 사람이었구나. 이것이 바로 그들에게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게 되는 시작이었고 이것으로 통하여서 엄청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실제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집에 있는 아이들도 보면은 마음에 찔려서 이제까지 우리가 살아온 어떤 모습들이나 공부한 모습이나 이런 것들이 마음에 찔려서 생각나기 시작하고 어찌할꼬 하는 그 순간 놀랍게 변화되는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하지만 마음에 찔림도 없고 그냥 그냥 그렇게 시간을 보내간다면 이것은 인생의 낭비요, 생각의 전환을 갖지 못하였을 때 실패자가 되는 어떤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근데 여기에 보면은 사도행전 2장 13절 보면 이들의 모습들이 바뀌어져서 새로운 어떤 행동과 새로운 말들을 할 때 저들이 하는 말들이나 모든 모습들을 볼 때 새술에 취하였나 보다 라는 이야기들을 합니다. 술 취한 사람으로 볼 정도로 그들의 말이 달라졌고 행동이 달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5절에도 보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바뀌어졌다는 겁니다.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왜 달라졌을까요? 그 속에는 뭔가 임재하심과 또한 역사하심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것들이 요엘서 말씀으로 통하여서 이미 예언된 대로 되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37절에서 47절 말씀을 달라진 그들을 향하여서 계속적으로 설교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모이기를 힘쓰라고, 함께 기뻐하고 나누는데 마음을 같이 하라고, 그리하였을 때 모든 사람들이 칭송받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37절에서 47절까지 쭉 말씀하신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거룩한 자로 사로잡힌 사람들의 특징적인 모습이 드러난 것입니다. 성령에 따라 사는 사람들의 특징적인 모습을 보면은 추한 것을 버리고 싶어하고 거룩한 것을 취하고 싶어하고 잡고 싶어합니다. 지금 내 속에 보면은 뭔가 이렇게 물질적인 것 그리고 또한 추한 것들이 생각난다면 그것들을 떨쳐버리려고 장소를 바꿔보기도 하고 생각을 바꿔보기도 하고 찬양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는 그런 어떤 특징적인 모습이 바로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의 특징적인 모습이 아니겠나 생각되어집니다. 두 번째는 이들은 성령을 선물로 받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선물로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할까? 선물은 주는 사람 마음이죠. 선물이라는 이 단어를 사용하신 것은 하나님의 뜻이 틀림없이 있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왜 선물로 줬다라고 표현할까? 성경을 자세히 천천히 읽다 보면 약속대로 선물 줬다랍니다. 과거에 너희가 나의 뜻을 따라 살고 하나님의 뜻을 떠나지 않는다면 내가 선물로 줄 것이다. 어떤 선물을 줄 것인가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들이 여기서 일어난 것이죠. 왜 선물로 주어졌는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보혜사, 한문으로 이렇게 표현했는데 보호할 보자, 은혜 해자, 스승 사자를 쓰지 않습니까? 지금 여러 어떤 민족들과 여러 나라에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를 보호해 줄 것이 없다고. 약도 없어. 뭐 어떤 방법도 없어. 그리고 내일 또 어떻게 기약할 수 없어요. 그래서 오직 할 수 있는 것은 피하는 것, 집에 갇혀 있는 것, 그리고 또한 조심하는 것, 이거밖에 더 할 수 있냐고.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는 보호할 분이 계신다. 보혜사가 계신다. 은혜 해자를 우리가 사용하면서 그 은혜는 우리에게 거저 주어진 것이고, 이렇게 우리가 소원하고 마음껏 바라는 대로 다 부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리고 스승사자를 쓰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다고, 지혜를 주신다고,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무엇이 옳은 것인지 알려주시는 그분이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듣게 되는 것이죠. 사도행전 2장 15절과 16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이런 일로 통해서 성령을 선물로 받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답게 생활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똑같은 절수가 하나 나옵니다. 요엘서 2장 15절 16절 똑같은 이야기가 그게 옮겨놓은 듯하게 2장 15절 16절에 보면은 모이라고, 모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라고 성령이 물붓듯이 부어주신 그 은혜를 사모하라는 말씀을 요엘서로 통하여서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스바냐 2장 1절에서 2절에 또 말씀합니다. 모이기만 하면 너희들에게 하나님 은혜가 주어질 것이다. 언제 모였습니까? 벳새다 들녘에서 남자만 5,000명 모였죠. 남자만 5,000명 모였을 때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시자 그곳에 여인들과 아이들의 숫자는 그게 들어갔지 않았지만 아마도 2만 명 가까이 많은 사람들이 벳새다 들녘에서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을 듣고 심령이 변화되고 예수님께서 떼어준 보리떡을 먹고 그들은 감격을 얻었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가 아니겠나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짓눌렸던 그 마음을 갖고 이 성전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올라왔습니다. 어떻게 될지 저희들이 누가 장담하겠습니까? 당장 다음 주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아주 보면은 연약한 모습으로 하나님 어쩔 수 없어서 다음 주에 오후 찬양 예배 이럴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는 처지에 있습니다. 그러나 또 덕을 끼쳐야 되기 때문에 뭐 이렇게 보면은 그 미신적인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을 믿으니까 아무 관계 없을 거예요, 괜찮아요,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지 않습니까? 인격적인 신앙 속에서 성령께서 모인 자들에게 역사하시고 그 모인 어떤 마음들 속에 만져주시는 그 은혜를 사모할 때 진정한 성령의 역사를 경험했던 이 모습들을 볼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피지섬에 선교사님들이 처음 들어갔을 때 했던 일들이 기억나는 것이 있습니다. 기록된 피지섬에 선교사님들이 처음 들어갔어요. 다른 것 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처럼 전도지를 돌리고 예수 믿으세요 말한 것이 아니라 피지섬에 선교사님들이 처음 들어가 봤더니 어떤 일이 생겼냐면 그 섬 속에는 수많은 독사들 때문에 매일 사람들이 죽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뱀을 숭배하기 시작하죠. 이집트에서 그랬듯이 피지섬에서도 뱀에게 사람들이 막 물려서 독사에게 물려 죽고 이러니까 뱀을 숭배하고 뱀을 이렇게 두려워하고 막 그렇게 하는 일들을 보고 선교사님들이 지혜를 얻었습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이 땅에, 이 황무한 이 땅에 하나님의 역사를 사모합니다. 한 선교사님이 지혜를 얻어서 몽구스라는 짐승을 갖고 들어왔습니다. 혹시 여러분 몽구스 보셨습니까? 동물원에서 미어캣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미어캣보다 약간 더 커요. 이렇게 동물원에서 직접 보면은 한 40cm 정도 될까요?
쪽제비과의 이렇게 동물로 이렇게 생겼는데 이 몽구스가 뱀 독에는 강합니다. 독사를 잡아먹습니다. 직접 영상을 여러분들 예배를 마치고 몽구스 딱 치면요, 영상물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몽구스가 아주 큰 독사의 뱀들 이렇게 막 찢어서 먹습니다. 심지어는 어느 정도냐면은 나무로 도망가서 나무에서 저 나무로 도망가서 이렇게 도망가려고 날아가는 그 뱀도요 보면은 코브라도 낚아채서 물어 뜯어서 죽입니다. 동물의 왕국 뭐 이렇게 평일날 5시 반, 6시 정도 하는 그 동물의 왕국에도 보면은 몽구스가 사자를 쫓아냅니다. 자기 동굴 앞에 있는 사자가 나타나는 것을 보고 막 으르렁거리고 조그마한 것이 막 무슨 소리를 내면서 그 사자를 쫓아내는 모습을 보고 엄청나다라는 어떤 생각을 가졌습니다. 선교사님이 그 몽구스를 발견하고 몽구스 몇 마리를 이렇게 그 피지섬에 갖고 와서 여러 곳에 두자 거의 다 이 문제가 해결됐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선교사님이 피지섬에서 성령님을 전했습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시면은 이제까지 우리를 괴롭혔던 저 독사 코브라가 사라질 수 있는 은혜를 주실 거다. 성령님께서 임하시면은 우리를 짓눌렀던 그 문제가 하루아침에 사라지고 기쁨이 생기고 함께 모이고 싶고 또한 모인 그 사람들에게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나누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낼 것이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임재라고 선교사님들은 가르쳤습니다. 우리들은 미스틱한 아주 신비스러운 어떤 성령님에 대해서만 배워왔습니다만 이 성령 강림주일을 지내면서 이 예배실 속에 아픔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힘들고 고난스러운 어떤 문제가 어디 있겠습니까? 마치 몽구스로 통하여서 독사의 독들을 다 해결하였듯이 이 예배실 속에 우리가 사모할 수 있는 그것은 성령님의 강한 임재입니다. 성령님께서 임하시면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염려, 걱정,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받을 수 있음을 말씀 가운데 교훈하시는 겁니다. 성령의 임재를 사모할 수 있는 귀한 신성의 성도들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성령을 따르는 사람들의 특징적인 모습이 모이는 것, 나누는 것, 이해하는 것, 그 속에서 또 다른 기쁨을 찾고 또 다른 내일에 대한 소망을 가졌던 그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들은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기꺼이 삶을 즐겁게 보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성경에도 기록된 것처럼 마가 다락방을 마치 교회처럼 내어주었던 한 여인이 있었고요. 그 다락방 속에서 며칠째 먹고 마시면서 함께 열심히 오직 기도했던 그들에게는 강하게 성령께서 역사하신 것들을 경험하였습니다. 마음이 달라진 겁니다. 시간이 달라진 것입니다. 돈을 사용하는 어떤 습관이 달라진 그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목숨에 어디에 걸고 살지, 목숨을 어디에 걸고 살지를 이들은 결정하였던 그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예를 하나 들려고 합니다. 알라미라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은 이스라엘 청년인데 영국에 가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영국에 가서 공부를 하니까 자기가 살고 있는 이스라엘은 1년에 평균 강수량이 240mm입니다. 240mm면 작년 8월 달에 8월 늦은 어떤 시간에 거의 가을 넘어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그때부터 장마 기간이 시작되는 듯 했잖아요. 여러분 기억나실 겁니다. 이상하게 비가 6월 말부터 7월 중순 정도까지 우기라 해서 이렇게 비가 많이 와야 될 텐데 가을에 접어들 무렵에 작년에 비가 많이 왔습니다. 심할 때는 얼마나 왔는지 아시죠? 제주도에 하루에 1000mm가 왔습니다. 서울 땅에도 보면 300mm씩 400mm씩 몇 차례 비가 내린 것들 여러분 기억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 1년 내내 전체 비가 와도 240mm예요. 넉 달째 강수량이 제로로 기록한 때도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 땅이 황무한데, 그런데 출애굽할 당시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농작물들이 너무 잘 되는 땅이라 그렇게 했는데 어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이야기하는 겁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자녀답게 생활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돈 좀 있어야 되겠고 건강도 해야 되겠는데 보잘것없이 비실거리고 있고 여러 사람들이 보기에 비아냥거릴 정도로 제 삶이 풍족하지 않습니다라는 이야기를 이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비슷하게 합니다. 왜 그럴까? 이 알라미라라는 이 청년은 공부를 하면서 생각했고 공부를 다 마치자마자 이스라엘 땅에 와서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이 땅의 황무함을 보시옵소서. 제가 이 나라를 위해서 목숨 바칠 테니까 이 나라가 새로운 나라가 되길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면서 6개월째 기도하면서 그 눈물 속에 뭔가 물이 나올 만한 것을 찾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6개월 만에 성령님께서 강하게 역사하신 것을 경험하고 물이 땅속에서 흘러 올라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 발견한 15개의 물줄기를 발견하고 그것에 농장을 만들고 농장의 그 시작이 우리가 알고 있는 키부츠였습니다. 그래서 키부츠라는 것들을 대백과 사전을 찾으면 알라미라라는 이 청년의 이름이 나올 겁니다. 이 알라미라는 이것을 발견하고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다 포기하고요. 다 이렇게 그냥 우리는 원래 이래. 그냥 물도 없어. 가난해. 이렇게 생활했던 그 생각을 틀림없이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주어질 때 뭐라고 주어졌습니까? 풍성한 삶. 기도하면 응답하실 것. 그런데 내가 왜 기도하지 않았던 내 모습을 발견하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역사하지 않았을까라는 이야기를 하고 모이지 않아서 은혜 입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은 이야기하지 않고 원망과 좌절 상태에 있었던 우리에게 성령님께서는 지금 이 알라미라에게 말씀하시듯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 15개의 물줄기를 잘 개발해서 키부츠라는 마을 공동체를 만들고 농작물을 짓기 시작하면서부터 엄청난 풍성한 수확을 누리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교회 속에 어떤 파이프라인을 박을 것인가, 어떤 결정을 할 것인가, 이 성령 강림주일로 통하여서 우리의 심령 속에, 나의 심령 속에 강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두나미스. 이것은 영어 단어로 바뀌어질 때는 다이나마이트로 바뀌어졌습니다. 단단한 돌과 같이 우리에게 어떤 절망적인 어떤 모든 모습으로 막혀졌던 그 속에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 이 두나미스, 다이나마이트가 역사하신다면 그 모든 것들이 속 시원하게 뻥 뚫어질 수 있는 은혜를 주실 것을 말씀 가운데 교훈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 속에 성령님께서 강하게 역사하심으로 좌절했던 여러분의 마음들이 다시금 회복되는 귀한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령의 역사를 사모합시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믿읍시다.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줄 믿고 확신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신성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